안녕하세요, 억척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요리는요, 곱창 전골입니다. 곱창 전골인데, 곱창을 이렇게 사가지고 안 되고 씻어가지고 아이를 한번 삶아내고 해야 되겠어요. 자, 요렇게 삶아서 요런 거 기름기는 다 뜯어내고 이래고서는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붓고 그래가지고 한번 삶아서 버리고 손질을 해서 이래가지고 다시 하겠습니다. 이렇게 끓으면은 불을 끄고 꺼내서 찬물에 식혀가지고서는 손질을 해줘야 돼요. 손질해서 다시 끓여야 됩니다. 쏟고요. 이렇게 여기에 의해서 생강 몇 쪽하고 아주 푹 끓여주세요. 이렇게 익었으면 불을 꺼서 이제 일단 이거 건져서 식혀주세요. 식혀주셔야 쓸 수가 있습니다. 야채를 썰어주는데요. 무도 이렇게 조그만하게 한쪽을 썰어주세요. 막대 모양으로 해서 그냥 채죠. 약간 채인데 채가 굵은 채, 굵은 채로 다 썰어주시면, 도 약간 그런 식으로 썰어주시면 돼요. 양파 3분의 1 쪽도 이렇게 썰어주시면 돼요. 배추 두 잎을 이렇게 해가지고 청고추하고 홍고추하고 한 3개나 4개 정도를 어슬어슬 썰어주세요. 이렇게 어슬어슬 썰어주시면 됩니다. 한 뿌리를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세요. 곱창이 식었으면 곱창을 썰어주세요. 곱창을 썰어주시는데 잡숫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잡숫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 너무 커도 잡수기 불편하시죠? 이렇게 아침 저녁에 찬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썰렁할 때는 국물 있는 음식이 최고 땡기지 않겠습니까? 곱창 전골을 해서 드시면은 맛있는 한 끼를 드실 수가 있습니다. 네, 여러가지 음식이 있지만 또 사먹는 거는 또 비싸잖아요. 집에서 해 드시면 또 새로운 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곱창 전골을 만들어 먹는 겁니다. 요거는 그 찍은 거네요. 장육점에서 그 마크 탁 찍은 게 여기 이렇게 붙었습니다. 야채를 다 쓰셨으면 양념장을 해주셔야 돼요. 고추장이 한 술이고요. 고춧가루가 3술입니다.
3술이고요. 간장이 3술이고요. 진간장입니다. 반술 정도 넣어주세요. 술, 다진 파 한 술, 큰 술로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후춧가루 조금 하고요. 조금만 넣어주시고 참기름을 두 방울 넣어주세요. 이렇게 버무려 줍니다. 버무린 걸 요 속 곱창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조금만 남기세요. 남기시고 여기 버무려 주세요. 양념을 해주는 거죠. 곱창 양념을 해줍니다. 예, 냄비에다가 전골을 앉혀 보겠습니다. 이쁘게 그냥 놔주시면 놓고요. 전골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으셨으면요, 여기다 요 곱창 양념해 놓은 걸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세요. 여기다가요, 아까 곱창 삶은 국물 있죠? 육수, 그걸 이렇게 부어주세요. 이렇게 부어주시고 끓여주시면 됩니다. 네, 끓으면 다 됐어요. 그러면 마늘 한 술 넣어주시고요. 요 남은 양념을 넣어서 간을 맞춰주는데, 간이 안 되면 소금으로 간을 하셔야 해요. 소금으로 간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반술 정도 넣어줄게요. 간을 맞춰서 드시면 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반술 정도 넣으니까는 간이 되네요. 곱창 전골을 이렇게 끓여봤습니다. 날씨 아침저녁으로 쌀쌀해요. 한번 끓여서 한번 따끈하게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